신랑 입장!
어어어어. 제가 지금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아닌가.
그러니까.
딱 해서 유퀴즈만 하고 안 할 거예요.
아. 아, 이거 외에는 안 합니까?
네.
우리 독 좀 붙여도 돼요?
아, 그럼요. 저희 two shot을 너무 궁금해하시는 분 많아서 그냥 여기서 보여주고 그냥, 그냥 없어지려고요.
어. 아, 진짜. 이십 년 전에 두 분이 어떻게 만났는지도 좀.
딱 보고 너무 괜찮다. <laughs> 나는. 그러니까 심지어는 가발도 쓰고 대만 간 적이 있어요. 그 사진이 나한테도 있고 희원이한테도 있는데 너무 웃기더라고요. <laughs> 그거는 안 보여드릴 거예요.
구준엽 씨도 이십 년 동안 그 번호를 가지고 계셨고 희원 씨도 안 바꾸셨잖아요.
그게 진짜 되게 운명인 것 같아요.
첫 마디가 뭐라고?
Hi, 보스 꽝토. 별명이 꽝토거든요.
광토가 뭡니까?
빛나는 머리.
아, 광도, 광도!
그냥 말하면 대머리.
<laughs> 결혼을 하자고 무지하게 좀 졸랐다고 얘기를.
<laughs> 코로나라서 지금 갈 수가 없잖아요. 결혼하면 내가 갈 수 있다더라. 그래서 제가 제안을 했죠. 그랬더니
결혼하자는 얘기도 영상통화로 하신 거예요?
나겠지. 뭐 이런 거, 이런 거 좀 했죠. <laughs>
어. 언제 좀 결혼 잘했다라는 생각이 좀 드세요?
항상 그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직도 소녀 같은 게 이렇게 좋으면 막 달려서 이렇게 막 안겨요.
지금 되게, 되게 보고 싶지 않아요?
보고 싶어요. <laughs> 이십 년 전에 희원이가 레벨을 만들어준 거예요.
<laughs>
이런 여자 아니면 나는 결혼하지 말아야지.
아유, 그만해요.
<laughs>
아니, 지금 수정형하고 현 누르려고 지금.
아, 공감.